안 합니까? 하이소 빨리. <laughs> 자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
아, 간호조무사 최고입니다.
내 모든 걸 가져도 아깝지 않은.
그리움으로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일상의 평범한 생활이 얼마나 큰 행복이며 축복이라는 것을 깨우치는 시간이기도 하였습니다. 강한 전파력을 가진 오미크론의 안전지대가 없다는 엄중한 시기임에도 행사를 개최할 수 있어 다행스럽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먼 길 달려와 주신 우리 중앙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회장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우리의 간호조무사의 결의기도 하고 자랑이기도 하죠. 대한간호조무사협회 홍옥열 중앙회장님 오셨습니다. 세상은 혼자 잘나서 행복하게 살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모두가 최선을 다할 때 건강한 사회가 될 것이며 우리가 느끼는 행복은 두 배가 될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 그동안 애쓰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인내심이 정말 존경스럽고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뜨겁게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애쓰셨습니다. 기원드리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항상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만나 뵈니까 할 말이 너무 많고 너무 보고 싶은 이 제가 지금 에너지가 막 올라옵니다. 그런데 방역 수칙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정말 사랑하고 보고 싶은 우리 울산 경남 회원 여러분, 아름다운 밤입니다. 또 이렇게 2년 만에 저희가 오프라인을 만나게 된 거에 대해서 정말 무엇이라고 말을 표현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13개 시도회 중에서 가장 가열차고 또 가장 열정적으로 시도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하식 회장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임상 현장에서 어디 가는 거 하나 시간 화장실 가는 것까지 다 체크하실 텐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중앙의 임원님들, 회장단과 시도회장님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2년 동안 한 번도 얼굴을 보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울산 경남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우리가 얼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또 2년 동안 애달고 그 자리만 지키고 계시다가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회원 여러분, 대표 여러분 너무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협회는 그동안 여러분이 눈물 흘리며 레벨 D 복을 입고 환자 곁을 지키고 있을 때 어떻게 회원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지
다 고생을 다 하신다. 그다음에 이제 작은 분회장이지만 또 거기에 미치는 것 같아서 조금 항상 뭐 협회에 바라는 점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신 것처럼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기초회원인 한명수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